문학을 아시는 분들은 류주현 작가라는 그 분을 잘 알고 있지만은 작금에 와서는 국민 여러분들이 류주현이라는 작가에 대해서 사실 많이 잊혀져 가고 있습니다. 그분은 육십 년대에 조선총독부라는 어마어마한 소설을, 신문 연재 소설을 게재하신 분이고요. 그분이 여주 출신이고 우리는 그분의 문학상을 꾸준하게 이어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여주문화원 어, 사무국장으로 일하고 있는 안동희라고 합니다.
여기는 어떤 공간인가요?
예, 여기는 어, 타계하신 묵사 류주현 이 선생을 기리는 어, 류주현 문학관입니다. 규모는 작아도 선생님의 일대기를 이렇게 일대기와 체취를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묵사 류주현 선생님이시고요. 어, 그분의 이 지금 대표작을 보고 계시는데 어, 조선총독부 그리고 대원군, 여기 이제 있지만 황녀, 특히 이제 조선총독부하고 대원군이 대표작이고요. 어, 조선총독부는 그 이, 이 역사적 사실에 근거해서 픽션이 거의 없습니다. 역사적 사실에 근거해서 소설 형식으로 이 작품 활동을 펼치셨고, 어, 병석에서도 이제 글을 쓸 만큼 그렇게 이제 필력에 대한 집, 이 집념이 대단하셨던 분이죠.